안녕하세요. 정직한 상가맨 공인중개사 정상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상가 매매입니다. 온천동은 지명에서 알 수 있듯이 온천으로 유명한 지역이었고 온천시설, 스파 등 관련 시설들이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호텔 농심을 비롯하여 주변으로 상권이 발달이 되어 있고 예전의 유흥가와 모텔촌이 하나둘씩 주거지역으로 바뀌면서 과거와는 아주 많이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많은 아파트가 준공이 되고 입주를 하면서 배후 세대가 탄탄하게 형성이 되고 약 4천여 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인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2024년 9월 준공을 목표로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말이 4천여 세대이지 인구로 따지면 최하 10,000명이 넘는 상주 인구가 생긴다는 것은 엄청난 상권의 변화가 예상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온천장역 역세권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온천장역과 온천 래미안 사이에 위치한 매물로 호텔 농심을 비롯하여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 동래 3차 SK뷰 아파트, 벽산 아스타 아파트 등 중대형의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 배후 세대가 아주 많은 입지입니다. 지하철 온천장역을 이용하기 위해 거쳐가는 주이동 동선 중의 한 곳이고 병원, 의원, 은행 등 상권이 밀집이 되어 있는 곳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의 지목은 대이고 대지 면적은 182제곱미터 약 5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방화지구입니다. 기타 법령에 따른 가로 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은 108m입니다. 대지의 모양은 세장형이고 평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연면적은 716.16제곱미터 약 217평이고 건축 면적은 141.36제곱미터 약 43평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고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단독주택입니다. 층수는 지하 1층에 지상 4층 건물입니다. 각 층의 바닥 면적은 각각 141.36제곱미터 약 43평입니다. 주차는 불가하고 건물의 방향은 출입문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78년 12월 26일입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지만 매도인이 책임지고 위반 부분을 해결하고 잔금을 지급하는 조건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주거 선호도가 높고 거주 만족도가 높은 온천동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 무엇보다도 가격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약 30%가량 저렴한 매물로 차후 시세 차익 실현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가격이 아주 싸다. 둘째, 지하철 이동 동선으로 유동 인구가 많다. 셋째, 확실한 배후 수요. 넷째, 미래 가치가 뛰어나다. 아래 동래구 온천동 상가의 중개 대상물 필수 표시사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의 주변 토지 시세는 3.3제곱미터당 약 5천만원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만 해당 매물은 대지 면적 기준 3.3제곱미터당 약 3,545만원, 총 매매 가격은 19억 5천만원입니다. 이상으로 동래구 온천동 상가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상기 매물 외에도 광고에 노출되지 못하는 다양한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산 부동산 관련 매물 정보나 기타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산 상가, 토지, 원룸 등 다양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매물 소개를 해드리는 정직한 상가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